보통 퍼즐 게임이라는 장르는 인디 개발자가 많은 노가다 작업을 거치지 않아도 아이디어 작품을 만들기 쉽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별다른 연출을 필요치 않아도 유저에게 룰을 전달하는 것이 쉽고 플레이어는 그저 생각하고 응용한다는 행위 하나만으로 게임을 풀어나갈 수 있으니까요. 여기에서 연출도 공을 들이게 되면 스토리가 가미된 퍼즐 어드벤처로 진화하게 됩니다. 고로고아는 그 중에서도 참신한 연출 표현을 통한 퍼즐 어드벤처 게임으로 많은 유저들의 관심을 모았고, 저 역시 이 작품을 플레이하며 감탄을 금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고로고아는 화면에 배치되는 그림들을 적절히 움직이고 재구성시키는 것으로 게임이 진행되는 특별한 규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덕분에 게임 조작법은 매우 알기 쉽습니다. 그저 마우스로 그림만 움직이는 것만으로 게임이 진행되니까요. 플레이어의 행동이 즉각적으로 피드백이 올 수 있게 연출이 구현되어 있다는 점은 이 게임이 별도의 튜토리얼이나 언어를 필요로 하지 않는 큰 장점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림과 다른 그림들의 배치를 변경하거나 합치는 등의 행동으로 플레이어는 새로운 풍경을 볼 수 있게 되고, 이런 연출이 게임을 더욱 서정적이고 몽환적인 분위기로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다만 이 작품은 연출의 깊이에 너무 신경을 쓴 나머지 약 한 시간에서 세 시간이면 엔딩을 볼 수 있을 정도로 컨텐츠의 길이가 매우 짧은 편입니다. 퍼즐 게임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만큼 다양한 연출이 자유도나 멀티 엔딩을 가지고 있지는 않다 보니 더욱 그렇습니다. 전체적인 스팀 유저 평가는 현 영상 등록 기준으로 압도적인 긍정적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저 평가가 상당히 좋습니다. 간단한 룰로도 쉽게 즐길 수 있는 퍼즐 게임과 스토리의 비중이 큰 point and click 어드벤처 게임의 장점을 모두 가져간 멋진 아이디어 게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플레이를 하면서 확실히 아쉬운 점은 느껴졌습니다. 고로고아 그림의 조합 및 배치로 다른 게임에선 볼 수 없는 멋진 스토리 연출 기법을 구사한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래서인지 게임 속 그림들이 전반적으로 추상적으로 묘사되어 있어 스토리 이해에 난해한 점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에서 개발자가 유저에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무엇인가, 결국 무슨 스토리였는가에 대한 해석이 너무 유저에게 맡겨져 있는 작품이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작품은 압도적으로 긍정적이라는 유저 평가를 받았습니다. 신기해서 더 해보고 싶은 매력, 게임의 가능성을 더 기대하게끔 만드는 매력이 크게 작용한 게임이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전 생각합니다. 제이슨 로버츠라는 일 인 개발자가 육 년의 시간을 들여 개발하고 출시한 고로고아 추천 작품입니다.